지금 현재의 나의 모습이다. 열심히 때려보지만 쉽지가 않다. 똥꼬쇼도 의미가 없었다. 하나같이 더럽게 죽지 않는다. 칼만 뽑았다 하면 이검 삼검 올릴 수 있었던 나의 시대는 도대체 어디로 가버린 걸까? 하루종일 방벽만 깨는데 지친 나는 옛 과거를 회상하기 시작했다. 과거의 나는 지금과 달랐다. 과거엔 납작해졌군이라는 말과 함께 주먹을 휘두르는 머머리도 없었고 철퇴를 휘두르며 나의 생계를 위협하던 아주머니도 없었다. 그야말로 나의 세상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다.
지켜라, 또 나 지켜라.
표창과 함께 세상을 제패하던 시절도 잠시 갑자기 흑인 머머리가 세상에 나오게 되었다. 처음에는 만만하게 보면서 흑인 머리 위에서 뛰놀았다. 흑인은 머리털이 없었기 때문에 머리에서 반짝반짝 빛이 났고 이에 표창을 맞추기가 쉬웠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머리에 빛이 나는 흑인들이 세상에 많이 보이기 시작했고 요상한 콤보로 나의 친구인 아나와 야타를 주님 곁으로 데려가기 시작했다. 이런 일들이 많아질수록 나는 더욱 무기력해졌다. 어느 날 맞다 보니 너무 화가 나서 용검을 꺼내 흑인을 질풍참으로 쫓아갔었다. 하지만 흑인은 피식하며 웃더니 한마디와 함께 나를 벽에 박아버렸다. 납작해졌군. 그렇다. 겐지의 똥꼬쇼는 둔발놈 앞에선 의미가 없었던 것이다. 그래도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꾸역꾸역 버텨가며 고된 훈련으로 가끔씩 삼검 사검을 노려볼 수 있었다. 노력의 결실이었다. 코에서 코피가 흘러내리고 몸은 상처투성이었지만 팀원들이 칭찬에 희죽희죽 웃음이 절로 나왔다. 꾸준히 노력하니 안 되는 건 없었다. 정말 힘은 들었지만 결국엔 겐지를 요 정도까지 하는데 성공했다. 또 다른 장면이다. 나의 노력을 보고 감동한 팀원들의 칭찬 소리다. 으르렁 소리로 들리겠지만 착한 사람만 다르게 들릴 것이다. 해석을 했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써주길 바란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블리자드는 그렇게 만만하지 않았다. 머머리가 세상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시점, 한 번 더 겐지를 담글 정체불명의 철퇴 아주머니가 세상에 나오게 된다. 그녀의 이름은 브리기테. 이름만 들어도 나도 모르게 눈에서 닭똥 같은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그렇다. 그녀는 겐지를 겐붕이에서 겐복치로 만드는 데 성공했다. 이때부터였을까. 픽창에서부터 팀원들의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다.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한 홍길동처럼 겐지를 겐지라 부르지 못하는 시절이 온 것이다. 심지어 게임이 조금만 지려는 낌새가 보이면 나를 얼른 세상에서 제외시켜버리려는 팀원들이 무서운 의도가 보였다. 그렇게 육체적 공격과 정신적 공격을 적군 아군 할 것 없이 양쪽에서 맞게 되었다. 하지만 나 겐지 여기서 포기하진 않았다. 매일같이 방미를 맞아가며 영검을 하고 비트와 초월 속에서 칼춤을 추면서 삼삼 상대로 고된 훈련을 계속했다. 하지만 부질없었다. 시간이 갈수록 나는 더럽게 약해졌다. 길 가다가 툭 맞으면 픽 하고 쓰러진다. 이 정도면 거의 샌드백 수준이다. 앞으로 겐지가 얼마나 더 약해질지 나도 예상이 안 간다. 나오는 신캐마다 겐지의 팔다리를 하나씩 가져간다. 이러다간 영영 벌레로 낙인 찍힐 것 같아 두렵다. 그래도 하면 할수록 느는 게 느껴진다. 그러니 아직 포기하지 않을 거다. 오늘은 한마디와 함께 일기장을 이쯤에서 마치려고 한다. 아, 진짜 투방벽 너무 재미없다. 빨리 겐지를 사용할 수 있는 메타가 왔으면 좋겠다. 주말 일기는 여기까지 적으려고 한다. 일기가 공감이 됐으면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기를 바란다. 소원이다. 그럼 다들 행복한 주말 보냈으면 한다. 바이바이.